안녕하십니까, 김상규입니다. 오늘은 로마사 논고 45번째가 됩니다. 전번 시간에는 스파르타쿠스가 알프스 산맥 바로 직전에서 이탈리아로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이게 꼭 소돔을 떠날 때 롯의 아내와 같은 모습이다. 그것이 불행을 가져온다. 이런 설명을 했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스파르타쿠스를 곤경에 빠뜨린 사람이 나타나는데 바로 크라수스란 사람이에요. 근데 킹코브라한테 몽구스가 있듯이 위대한 사람은 항상 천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스파르타쿠스한테는 크라수스가 천적이 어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파르타쿠스가 결국은 패망의 길로 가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파르타쿠스는 명예로운 죽음을 택하고 그 결과 기득권에 저항한 아이콘으로서 신화를 창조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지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파르타쿠스가 이탈리아로 귀환하게 되자 깜짝 놀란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로마 원로원입니다. 그동안 집정관 3명이나 이겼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니까 로마 원로원은 아, 이거 큰일 났다. 종래 방식으로 해서는 스파르타쿠스를 이길 수가 없겠다. 그래서 BC 72년 말에 크라수스란 사람한테 특별 명령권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10개 군단을 지원하게 됩니다. 기존에 있던 4개 군단은 전쟁이 지다 보니까 많이 부실해졌습니다. 그래서 크라수스가 6개 군단을 새로 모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그런데 이제 크라수스를 지원한 이유가 있어요. 이 사람이 그 당시에 굉장히 부자였는데 이 사람이 돼야 그 군단 모집이 가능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로마가 서쪽으로 스페인 수도 전쟁 중이고 동쪽 아시아에서도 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그 충분히 물적 지원을 하기 힘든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크라수스가 개인 돈을 써서 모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오게 됩니다. 다행히 이 사람은 돈이 많았어요. 1개 군단 정도 모집을 못하는 사람은 진정한 부자가 아니다 하면서 스파르타쿠스와의 이제 전쟁에 자기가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첫 전투에서는 크라수스가 지게 됩니다. 뭄미우스란 자기 부하 장수한테 너는 그 스파르타쿠스 배후에 가서 교란만 해라. 그리고 절대 싸움에 개입하지 마라. 이렇게 이제 명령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뭄미우스라는 사람이 스파르타쿠스한테 꼬신 겁니다. 그 도망가는 척 하면서 뭄미우스를 끌고 가서 결국 뭄미우스가 대패를 하고 맙니다. 그리고 병사들이 도망쳐 오게 되는데 그 도망쳐 온 병사들에 대해서 기강을 세웁니다. 그 당시에 데키마티오라는 처벌 방식이 있었어요. 이건 뭐냐면 10명 중 1명을 추첨으로 뽑아서 동료 병사가 죽이도록 하는 그런 처벌 방식인데, 이게 그 군단 전체를 처벌하는 방식입니다. 죽는 거는 순전히 운입니다. 바로 자기 옆에서 운 나쁘게 추첨이 된 사람 나가서 동로에서 죽임을 당하는 과거의 처벌 방식인데, 크라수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군의 기강을 세워야 되겠다 생각하고 500명이 도망쳐 왔는데 그 중에 50명을 그 데키마티오로 죽이는 처벌을 함으로써 기강을 세웁니다.
이제 병사들이 스파르타쿠스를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 크라수스를 더 두려워하게 만들었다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면 마르쿠스 크라수스는 어떤 사람인가 하는 걸 좀 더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로마 제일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금권 정치의 대명사였어요. 이제 주로 유능한 정치인한테는 돈을 이자 없이 빌려줬습니다. 그 가장 큰 수혜자가 우리가 잘 아는 율리우스 카이사르입니다. 그 외에도 가난한 정치인한테는 만찬 초청을 해서 좋은 대접을 많이 해줬다 그럽니다. 비싼 음식은 아닌데 고기도 아끼지 않고 내주고 또 포도주를 풍성하게 지원함으로써 아주 분위기 좋게 끝나는 식사 대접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만만치 않은 게 젊어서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어릴 때 고생은 사서도 하라 이런 말이 있는데, 마리우스 쿠데타가 일어났을 때 자기 아버지가 죽임을 당하고 자기 동생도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스페인 쪽으로 도망을 가서 8개월간이나 토굴 생활을 하고 고생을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인민군이 내려왔을 때 서울에서 토굴 생활을 한 그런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민들의 그 인기를 얻는 게 굉장히 소중한 걸 알았어요. 그래서 무능한 귀족보다도 대중의 지지 획득에 굉장히 주력합니다. 귀족으로 해서 폼을 재는 것보다도 실질을 중시한 사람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실질 중에 하나가 돈을 모으는 거죠. 그 돈도 열심히 모으고 그걸 열심히 쓰고 이러면서 자기 지지 세력을 확보하는 데 주력을 한 사람이고, 전쟁을 못한 사람도 아니에요. 콜리나 게이트의 전투의 영웅입니다. 술라파와 킨나파 전쟁이 일어났을 때 술라가 막바지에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이 콜리나 게이트 전투에 승리를 하는데, 그때 승리의 주역이 크라수스였습니다. 그 결과로 이 사람은 술라의 공포정 때 돈 많은 사람 추방하고 축제를 하게 되는데 망한 집안을 다시 일으켜 세운 사람입니다. 그 마리우스 정변 때 그 몰락한 집안을 다시 세운 자수성가한 사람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크라수스에 대해서는 그 굉장히 비난이 많아요. 그 특히 탐욕적이라는 그런 오명을 많이 뒤집었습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술라 정변 때 그 공포 정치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혀 죄 없는 사람도 살생부 명단에 넣어서 죽이고 재산을 뺏고 했는데 그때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미지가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 뒤에는 이 사람 굉장히 창의적인 생각을 갖고 부동산을 싸게 사가지고 인테리어 새로 해가지고 비싸게 팔아서 돈을 벌었어요. 꼭 부동산 재벌인 트럼프를 연상시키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또 사설 소방대를 운영했는데 로마에는 공식적인 소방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민간 소방대를 운영했는데 그걸 운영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크라수스를 비판할 때마다 단골 메뉴로 나오는 게, 불이 났는데 소방대가 바로 집 앞에 가서도 불을 안 끄는 거예요. 집 싸게 팔겠다 소리 나오기 전에는 불을 안 껐다, 이런 게 단골 메뉴로 나오는 이야기인데, 여기에 대해서 학자들은 그렇게 신빙성을 부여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예들을 다 전문적인 훈련을 시켜가지고 그 임대해주는 이런 이제 인력 회사도 운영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업가로서는 탁월한 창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진실된 모습은 어떤 거냐 하면 굉장히 검소했어요. 그리고 여성 문제가 깨끗했어요. 자기 아버지가 굉장히 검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혼 후에도 아버지하고 같이 살았고 식탁도 딱 하나밖에 없었답니다. 그래서 항상 아버지하고 같이 밥을 먹는 그런 굉장히 검소한 생활에 익숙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로마 최고의 부자가 됐는데도 회사에 가면 자기 방이 없었어. 그러니까 직원들하고 같이 나눠서는 어느 기퉁이에 그 책상 하나 갖다 놓고 직무를 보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 여자 문제도 자기 형님이 이제 일찍 죽게 되니까 그 형수를 자기가 아내로 삼게 되는데, 아마 그 형수가 지참금을 많이 갖고 시집을 왔는데 그걸 돌려줄 수 없으니까 동생 보고 결혼을 시킨지 모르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 바람을 안 피웠어요. 이 여인한테 항상 충실했고, 단지 한번 종교 행사를 하는 베스타 신녀하고 굉장히 접촉이 많다 이래가지고 고발을 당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 사람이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나는 그 베스타 신녀의 그 육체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 단지 베스타 신녀 재산에 관심이 있을 뿐이다. 재산 문제 때문에 내가 들락날락했지 그 여자하고 사랑을 해서 그런 건 아니다. 이렇게 해서 고발을 피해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 귀족이었기 때문에 정상적인 방식으로 선거를 통해서 출시하고 싶은 욕망이 강했다 그래요. 그래서 많은 정치인을 포섭하고 자기 세력을 만들고 이런 데 노력을 기울이고, 많은 어려운 사람들이 변론을 요청하면 무료 변론을 해줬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돈을 잘 썼다. 개같이 벌어서 정성같이 썼다. 그래서 로마 최고의 정치인이 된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이제 크라수스의 전술이 뭐냐 하면 정확하게 스파르타쿠스를 꿰뚫고 게릴라전의 맹수란 걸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하고 바로 직접 전쟁을 해서는 힘들겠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이게 브리티움이라는 이 좁은 반도에 가두는 보급을 차단하는 전략을 쓰는데, 이건 어디서 배웠느냐 합니까? 옛날에 이제 파비우스가 한니발을 계속 보급을 끊어서 몰아넣어 갔지 않습니까? 그런 그 파비우스한테 많이 배웠지 않나 하는 생각 들고, 자기 스페인에 있다 보니까 옛날 스키피오 아이밀리아누스가 누만치아 사람들을 포위를 해서 굶겨가지고 항복을 받아내는 그런 걸 모방을 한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이탈리아 반도 내에 발 비슷한데 그 끄트머리인데 이 발톱에 스파르타쿠스를 가두게 됩니다. 이게 한 55km 되는데 실제로는 산악지대라서 한 몇 군데만 막았다면 됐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라수스가 이렇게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지역을 잘 알았어요. 아버지하고 이탈리아 전쟁 때 여기서 종군을 했고, 또 술라 공포정치 때 여기서 마리우스파를 몰아내고 자기가 땅을 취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잘 알았다. 그 학자들이 주장을 합니다. 근데 스파르타쿠스도 무조건 크라수스가 몰아낸다고 몰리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 사람도 계획이 있었는데 시칠리아로 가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탈리아에는 오래 머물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좀 있으면 그 폼페이우스나 그리스에 가 있는 루쿨루스도 돌아오고, 또 로마에도 점점 병력이 증강되고 있으니까 아, 이게 계속 전쟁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좀 더 우리가 오래 버틸 수 있는 대로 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시칠리아를 택했던 것 같습니다. 시칠리아로 섬이기도 하고 또 굉장히 풍요로웠어요. 또 하나 좋은 점은 여기 엔나라는 데 있지 않습니까? 제1차 노예 반란이 일어난 그처럼 노예 반란이 두 번이나 일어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기만 하면 많은 노예들이 들고 일어날 것이다. 이런 기대하에 시칠리아를 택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 스파르타쿠스는 시칠리아에 가면 좀 더 버틸 수 있고 오래 버티다 보면 국가가 하나 세워줄 수도 있지 않나 생각되는데, 현실적으로는 로마가 그 당시에 굉장히 힘이 강했기 때문에 그 통치에서 벗어나기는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시칠리아 이동이 실패해요. 먼저 그 당시에 킬리키아 해적하고 협의는 해요. 1000명의 노예 반란군을 이동시키는데 배가 한 100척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 선수금을 반이나 줍니다. 너무 많이 준 거죠. 2000 탈렌툼이나 줬는데 이제 이 해적놈들이 배신을 해버려요. 해적 사람들이 이게 믿을 수 없는 사람인데 그 돈을 받고 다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 해적은 왜 이렇게 판단을 했냐면 로마가 미리 접선을 했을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해적도 그 로마하고 뇌물 주고받으면서 계속 그 정보를 주고받기도 했을 것 같고, 또 스페인의 세르토리우스가 그 당시에 암살을 당해가 몰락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중해 전체적으로 전쟁이 로마 쪽으로 기울고 있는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판세를 분석하고 아, 스파르타쿠스는 끝난다 생각하고 배신을 해버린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 뒤에 스파르타쿠스는 뗏목도 만들어요. 뗏목을 만들어서 도해하려고 그랬는데도 성급하게 해서 그런지 또 그 메시나 해협이라는 게 굉장히 물기살이 셉니다. 그런 데서 실패를 하고 말아요. 그래서 아예 여기 그 시칠리아 행을 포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크라수스와 전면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스파르타쿠스가 협상 제안을 했다고는 해요. 왜냐하니까 스파르타쿠스 입장에서 그 폼피우스 기원하면 더 가능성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당시에 굉장히 반란군 식량난이 있었고, 이런 상황에서 빨리 크라수스를 각개격파해야 다음에 폼페이우스도 맞을 수 있다. 그러니까 빨리 크라수스를 제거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졌지 않나 생각되는데, 그러면 반도 안에 자립하면 안 되느냐 이런 주장도 있기는 하지만은 반도 안이 산밖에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불모지고 먹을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봉쇄망을 뚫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협상 제안을 해도 크라수스가 받아줄 리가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크라수스는 야심이 있는 사람이 앞으로 로마의 최고 정치가가 되는 꿈인데 이거 받아줬다가는 영영 살아날 수 없는 정치적 몰락을 가져오기 때문에 받아줄 수 없고, 그래서 결국은 방벽을 뚫는 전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포위망 탈출인데 그 당시에 이제 반도가 55km나 됐다 하더라도 길은 하나밖에 없었어요. 이게 해안의 이제 좁은 길하고 폭이 한 800m 되는 능선이 있었는데 거기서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비 오고 눈 오고 이런 날에 스파르타쿠스를 뚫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여기 이제 포위망을 이제 스파르타쿠스는 기병과 솟대 등 이런 걸 이용해서 공격을 합니다. 근데 크라수스는 해자도 만들고 벽도 세우고 미리 이제 방벽을 마련했기 때문에 많은 인명 손실이 있었겠죠. 그래도 기병과 솟대, 많은 포로 이런 걸 앞장 세워가지고 이걸 뚫고 나갑니다. 그 대신 스파르타쿠스는 많은 인명 손실이 났고, 그리고 이 방어망을 뚫고 나서 또 집단이 분리가 됩니다. 아, 니 스파르타쿠스 니 못 믿겠다. 니 따라갔다는 우리 다 몰살하겠다 해서 켈트족 출신인 간니쿠스와 카스투스 무리는 분리를 해 나갑니다. 근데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지 않습니까? 근데 분리를 하다 보니까 이 팀들은 크라수스의 표적이 돼서 그냥 전부 다 몰살을 당합니다. 최종 전투는 BC 71년도에 실라루스강 전투가 이루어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크라수스는 폼페이우스 오기 전에 전쟁을 끝내고 싶어 합니다. 또 자기가 6개월 내에 반란을 끝내겠다 이런 공언을 했는데 그 시간도 다가오고, 또 스파르타쿠스는 그동안에 집단이 분리가 됩니다. 인명 손실도 많았어요. 그래서 병력이 자기가 많을 것 같으니까 이제 과감하게 밀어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스파르타쿠스도 오래 전쟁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폼페이우스 오기 전에 이게 전쟁을 치러야 되고 각개격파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또 추종자들도 전투를 재촉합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진 적이 어디 있느냐, 그 방어망도 잘 뚫었지 않느냐, 빨리 한번 붙어보자. 그래서 결국 실라루스강 상류 계곡인 올리베토 키트라는 데서 마지막 전쟁을 벌입니다. 이게 평원인데 길이는 3km 되는데 폭은 좁은 한 500m, 1km 안 되는 그런 데서 전쟁이 벌어집니다. 먼저 스파르타쿠스가 그 참호를 파고 있는 크라수스군을 공격하면서 전쟁이 시작됐는데, 그 당시에 스파르타쿠스군이 기병이 우수했어요. 그러니까 로마군을 기병을 이 측면 공격을 막기 위해서 참호를 파고 있었는데, 그 이제 이상하게 스파르타쿠스가 계속 기병을 활용을 하지 않고 보병 위주의 전쟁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말을 죽이고 앞장서서 전투로 나가게 되는데, 이기면 얼마든지 좋은 로마군 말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지면 필요 없지 않느냐 <laughs> 이런 말을 하면서 칼을 휘두르며 전진해 나갑니다. 그 칼을 휘두르며 가는 게 직접 크라수스하고 직접 대결하려는 하는 모습처럼 보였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두 명의 백인 대장도 죽이고 했는데, 아만 그래도 장문 근처에 또 로마군이 방벽이 그렇게 허술할 리가 있겠습니까? 결국 그 과중에 로마군이 칼에 맞고 죽게 됩니다. 이제 시신은 발견을 못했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복장이 그 일반 병사하고 차이가 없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스파르타 죽는 장면을 그려놨는데, 그런데 마지막에 스파르타쿠스군이 결국 대부분 이제 섬멸이 되고 크라수스는 6,000명의 노예를 잡습니다. 그래서 아피아가도에 십자가형을 취하는데, 이렇게 한쪽에 일정한 간격을 두고 쭉 십자가형에 처합니다. 6,000개나 됐다 그래요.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한 이유는 크라수스가 정치인이지 않습니까? 자기의 군사적 승리와 리더십을 과시하는 거죠. 오래 사람들이 기억에 남도록 시신이 썩도록 오래 놔뒀어요. 또 구간도 반란이 일어난 카푸아에서 가장 통행이 많은 구간을 택합니다. 옛날에 커크 다글라스라는 사람이 이제 주인공이 돼서 나온 스파르타쿠스 영화가 있었어요. 그때 진 시몬즈가 아내로 나오고 하는데, 그때는 커크 다글라스가 매달리는 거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 영화는 아주 재밌게 했어요. 누가 스파르타쿠스냐 하니까 전부 다 내가 스파르타쿠스다 이렇게 노예들이 이야기했다 그래요. 근데 전부 다 십자가형을 세우는데, 그거는 영화고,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시체를 찾지를 못했다. 그 스파르타쿠스는 전쟁 중에 죽었다 이렇게 이제 평을 내립니다. 근데 스파르타쿠스의 한계를 보면 그 당시에 이탈리아라는 데가 프론티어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자기가 프론티어를 찾아서 알프스까지 갔는데 그걸 넘어가자니까 아무도 안 갈라 그러고, 그 이탈리아에서는 오래된 도시나 마을 중심인데 그런 프론티어가 없다 보니까 새로운 공동체를 수립하는 한계가 있었지 않느냐. 그리고 계속 이동하다 보니까 공동체 건설에 대한 추동력이 약화되고 정치 시스템 이런 걸 만들지를 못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공동의 장기 목표를 만들어내지 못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예 반란도 노예 없는 세상 이런 이념이 없어서 그런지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스파르타쿠스 이후는 대규모 노예 반란이 안 일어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파르타쿠스 전쟁의 효과는 있었습니다. 반란의 두려움 때문인지 노예 복지가 굉장히 향상됩니다. 대농장에서 노예들을 줄이고 오히려 자유인을 고용하는 걸 늘려가게 됩니다. 물론 이거는 그 당시에 정복전쟁이 종식돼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싸고 풍부한 노예가 많이 안 들어오는 거야. 또 해적들의 활약도 줄고 지중해도 안정되다 보니까 그 노예 공급이 줄고 자유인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노예 법적 지위가 향상된 거는 황제정 와서 일어나요.
옛날에 늙고 병약한 노예를 죽이는 일이 다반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디우스 황제 때 그런 노예를 죽이는 것을 살인으로 규정하게 되고, 또 안토니우스 피우스 황제 때는 노예의 죽임에 주인의 책임을 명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학대 사실이 밝혀질 때 노예 판매를 강제하고, 노예가 또 청원할 수 있는 중립적인 기구도 제공을 하고, 이렇게 노예의 어떤 그 신분이라든지 권리, 이런 복지가 향상되는 결과가 그래도 이 전쟁의 영향이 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스파르타쿠스는 시체를 찾지 못하고 그냥 사라졌지만은 로마인의 전행이자 영웅으로 각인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왕을 칭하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항상 소박한 모습, 절제된 감정을, 또 공정한 분배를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모든 사람이 로마인처럼 생각했어요. 또 추종자 의견을 존중했어요. 전쟁하자면 전쟁하고, 또 이탈리아 돌아가려면 하면 돌아가고, 분리하려면 분리해주고, 자기가 분리한다고 싸우고 이러지는 않았습니다. 그건 물론 합리적인 생각 때문에 그랬죠. 싸우다가 자멸하게 되니까 그런 걸 막기 위해서인지 다 허용해 줍니다. 또 전쟁에 나설 때는 옛날 유명한 그 한니발 때의 장군 마르켈루스처럼 앞장서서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또 마지막 죽음까지 당당하고 비굴하지 않았다. 그 말을 죽이고 일반 병사처럼 용감히 싸우다가 죽었는데, 그것도 결국 일반 병사와 똑같은 옷과 장비를 가졌기 때문에 그 시체를 찾을 수 없었지 않나. 또 전투를 직접 하다 보면 온몸이 잘려나갔고, 그리고 이런 느낌도 들어요. 3년 미만 활동하고 30대 초반이어서 꼭 예수 그리스도하고 비슷합니다. 그 시체도 찾을 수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신화를 창조한 인물이 됩니다. 지금도 우리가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크라수스 정치적으로 뛰어났지만 오히려 스파르타쿠스처럼 유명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불멸을 얻었다. 그 이유는 물질보다 명예를 추구한 사람이다. 그리고 기득권에 저항한 아이콘, 자유를 위한 아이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도 기억하는 그런 불멸의 사람이 되었다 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민의힘에 대해서 한마디 말할 것 같으면, 스파르타쿠스 같은 명예가 없어요. 명예와 부끄러움을 없다 보니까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거야. 지금은 누구 잘났고 못났고 할 것 없는 집단이다. 지금 국민의힘은 다 반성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계엄 탄핵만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 이전에도 대표 경선 문제, 그 대표를 쫓아내고 여러 잘못을 해왔는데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침묵을 했다. 그에 대해서 이게 잘못됐다, 누구 하나 나서서 말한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 50보 100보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참여해야지 누구 잘났고 못났고가 없는 사람들이라. 그래서 모두가 참여를 같이 해야 국민의 용서를 받고 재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 아니면 재기 못합니다. 명예와 부끄러움이 있어야 재기를 할 수 있죠. 그런데 민주당이 뭐 정당 해산할 거다 하는데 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부 총질하는 그 상태로 놔두는 게 민주당이 정부 운영하기 편하지 않습니까? <laughs> 왜 어려운 걸 갈라 할 이유가 없어요. 해산 후 새로운 정당이 나오면 또 운영하기 힘든데, 그러니까 안 할 것 같고, 오히려 국힘당을 해산하게 된다면 우리나라 민주정치 발전에는 도움이 좀 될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근데 여당이 된 민주당도 이게 여당이 안 된 것 같아요. 국민 전체를 위한 정책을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노란봉투법은 전체 노동자의 10%밖에 안 되는 노조를 위한 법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 노조가 열악한 위치에 있습니까? 우리나라 노조가 뭐 그 정부의 탄압을 받고 이런 존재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파업이 일상화되면 우리 기업이 어떻게 경쟁력을 유지하고 우리 경제에 어떠한 악영을 미치겠습니까? 만약에 노란봉투법 같은 게 통과된다면 이게 원청이 하청 근로자와 교섭해야 되고 경영상 결정도 쟁의 대상, 쟁의하다가 손해 끼친 것도 손해배상 청구도 못하고, 그리고 파업할 때 파견 근로도 받지 못하고, 이런 제도를 맹문화한다 하면 이게 어떻게 기업을 운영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기업이 망하기는 지름길이다. 근데 지금은 아무 생각이 없는지 모르겠지만은 결국 이재명 대통령도 경제가 무너지면 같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 위기의식을 느껴야 돼요. 전혀 위기의식이 없는 사람들이라. 그래서 민주당은 한 번 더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 생각되고, KBS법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야당일 때 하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대통령이 권한이지 않습니까? KBS 사장 임명하는 그걸 왜 자기가 스스로 자기 권한을 약화시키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백인의 선거인단에서 추천은 선출직을 뽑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게 결국은 정치가 연장되는 거라, 정치 투쟁이. 어떻게 보면 국민이 대통령한테 이런 거 선택할 권리를 갖다가 위임을 해놓은 겁니다. 스스로 대통령이 되고도 법으로 대통령 권한을 자기 권한을 줄이겠다 하니까 참 제가 기가 막혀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차라리 그 대통령이 뽑은 이 사람들이 검증이 안 됐다, 좀 문제가 있다 생각되면 청문회를 하는 게 낫죠. 청문회를 해서 국회에서 검증을 하고 언론에서 검증을 하도록 하고, 또 정 더 엄격하게 해야 되겠다 하면 국회 동의를 거치게 하든가 이런 조치를 취해야지, 무슨 백인위원회 이런 걸 백인위원회는 어떻게 구성할 건데요? 그런 문제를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이진숙 방통위원장 때문에 이게 못하니까 돌아가는 것 같은데, 오히려 산하기관장이 아니라 기관장들 임기를 대통령 임기에 맞추는 게 그게 개혁적이고 더 낫습니다. 정공법으로 가야지.
그걸 피해 가려고 이런 악수를 드는, 이거는 민주당의 야당 때 구상안 아닙니다. 그걸 지금 그렇게 밀어붙여 가지고는 국가 발전도 그렇고 민주당의 앞으로 그 정치에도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통과됐지만 한 번 더 대통령께서 재고를 해주사 하는 말씀을 드리고 강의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